인테리어를 막 해. 그거 한 3, 4년 하면 손님이 좀 떨어져요. 인테리어 다시 또 해. <laughs> 그럼 또 손님 떨어져. 반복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의 적은 어떻게 보면은 <laughs> 감가상각비예요.
음, 음,
세는 싼 데보다 나중에 브랜드 성숙기에 고객들이 찾아오기 편한 데에다가 입점을 시켜야겠다.
음,
나온 상품군 중에서 골라야 되잖아요. 근데 존재하지 않는 이상적인 가게를 입으로 계속 말하면서 계속 좋은 자리만 찾고 다닌다?
음,
그거 얻어 걸리는 것 자체가 운인 거지.
음,
다브랜드 전략을 가면 접게 돼 있어요.
음,
분명 접어요. 누구는 하고 있던데? 누구는 잘하는데?
음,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영원하지 않아요. 절대.
음. 안녕하세요. 창톡의 노승입니다. 요즘 고깃집이 무너진다 라고 하시는 분들 있는데요. 고깃집으로 성공하신 대표님이 또 있습니다. 청기와타운을 직가맹점 한 30개 가까이 운영하고 계신 양지삼 대표님, 오늘 고수초대석 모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성공하지 못했어요.
<laughs> 아예.
<laughs> 하지 못했고, 예, 제가 2011년부터 장사를 했으니까 벌써 14년 정도, 예, 그냥 장사를 한 사람이고요.
음, 네.
예, 청기와타운을 만든 지는 이제 5년 정도 됐습니다.
음,
지금 30개 정도 운영을 하고 있고, 직영점은 9개, 나머지는 가맹점 운영하고 있고, 새내기 사업가입니다.
네. 아유, 14년 된 새내기 사업가.
<laughs>
또 이번에 책을 쓰셨어요. 일하는사장의생각.
근데 이제 장사하면서 사장님들이 생각이 참 많잖아요.
네.
그리고 그 생각 하나로 성패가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또 어떤 생각 하나를 해결 못해서 그 다음 단계 비즈니스가 확장이 안 되는 경우도 많기도 하고, 생각의 그런 매듭이 한 번 또 풀릴 때가 있잖아요.
음. 네.
그런 경험들을 모아서 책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또 이제 책을 좀 이렇게 읽어봤는데요. 영등포에서 일단 알바로 시작하셔서 되게 사장처럼 일을 하셨다.
네. 네.
그렇게 했더니 나도 이제 어느새 이렇게 좀 성공한 사장의 역량이 갖춰지더라.
네. 네.
그런 말씀도 인상적이었고, 처음에 일하셨던 데는 조개구이집이셨다고.
네, 네.
<laughs> 조개구이집에서 한 5년 이상 일하셨잖아요.
네, 5년 일했어요, 딱.
예.
네.
근데 왜 조개구이를 안 하시고 고깃집을 하셨어요?
일을 하려고 간 게 아니고 손님으로 갔다가 먹고 있는데 분위기가 심상치 않잖아요.
네. 아.
장사 되게 잘 되고 막 조기도 막 꼬아주고 뭐 이렇게 해서 되게 장사를 잘한다.
네.
근데 제가 원래 호텔 조리과 나왔거든요.
아.
테이블 회전, 뭐 테이블 접점, 고객 만족 이런 단어가 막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사람들은 참 장사를 생각 있이 하는구나 싶어가지고 여기서 한번 배워봐야겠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일을 배우기 시작한 거고, 5년을 해보니까 조개가 죽어요. <laughs> 조개가 죽는데 자기만 죽는 게 아니라 옆에 것도 같이 죽여요.
아.
그럼 손폐율이 여름 같을 때는 날씨가 더우니까 조개 잘 죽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원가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는 뭔가 사업으로 안 되겠다.
네. 아, 조개구이는 좀 어렵다.
예. <laughs> 짧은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조개구이는 나 혼자는 할 수 있지만 이렇게 사업화는 안 될 것 같다.
네.
예, 결론을 그렇게 내렸죠, 저는.
조개구이는 너무 이렇게 생물이 죽기도 하고 하니까 리스크가 있다 싶어서 고깃집으로 하신 이유는 뭐예요?
네, 네. 제가 5년 동안 조개구이를 하면서 저는 어떤 조개를 배웠다기보다 또 그 현장에서 손님들 대하는 방식이라든지 뭐 어떻게 해야지 손님이 다시 오는지 이런 것들을 좀 경험을 배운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일반적인 상품, 일반적인 아이템을 하면 얼마나 그걸 더 편하게 할 수 있을까. 이 사람들 재방문하는 것보다 일반적인 상품을 재방문시키는 게 훨씬 낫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고깃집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청기와타운의 성공 비결 좀 궁금한데요.
네.
일단은 컨셉이 되게 특이하잖아요.
네.
LA아리랑에서 봤던 그런 풍경들이 딱 보이더라고요.
어, 어.
왜 LA 컨셉으로 고깃집을 하셨어요?
그때 당시는 제가 식당 여러 개 했잖아요.
네.
여러 개 했는데 제 브랜드, 아주 명확한 제 브랜드가 아직까지는 나오지 않았을 때였거든요. 장사를 이렇게 많이 하고 매출도 남들 부럽지 않게 다 파는데 왜 나는 브랜드가 되지 않았을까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해서 고민을. 그래서 아, 이번에는 내가 직접 만드는 것보다 나를 브랜드를 만들어줄 사람들을 모아봐야겠다 생각을 한 거예요, 그 당시에. 그래서 아, 지금 누가 이 세상을 열 수 있는 키를 가지고 있지? 막 서치를 막 했어요. 같이 하자. 거의 진짜 삼고초려를 해서 데리고 와서 하게 된 건데 그분들한테서 나온 아이디어였어요. 그분들한테. 그래서 네, 그래서 꾸렸죠, 프로젝트 팀을.
창업의 팀이 있으셨군요. 네.
거기서 나왔던 제안이었고 제가 그거를 수용을 하기가 사실은 어렵잖아요. 나의 고민은 누가 나를 먹여 살릴까를 찾는 데에 집중을 하고 그걸 선택을 했으면 오로지 그 사람에 맡겨야 되는 것 같아요. 거기서 만약에 내가 수정을 한다? 아니면 LA 하지 말고 뭐 다른 나라로 해. 혹은 뭐 일본식으로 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그 무슨 근거가 있겠어요. 근데 이 사람들의 그 감을 제가 따라갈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오로지 믿고 맡긴 결과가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하고 시간이 흘러서 나중에 그래서 왜 이게 그때 잘 됐을까라고 이제 나중에 생각해 해보면은 그때 뭐 코로나가 한참 심하고 또 이렇게 사람들이 뭐 제한이 돼 있으니까 어디 가지도 못하고 또 외국에 대한 환타지 뭐 그런 것도 있을 수도 있고 또 갈비가 가지고 있는 태생적인 그런 어떤 감성이 있잖아요.
네.
그 감성을 가지고 있는 세대가 어떻게 보면 30, 40대잖아요. 30, 40대들한테 나올 수 있는 키워드 중에 하나가 한인타운이었지 않았을까? 뭐 오렌지족도 있을 수 있는 것이고 뭐 유학파도 있을 수 있는 것이고 이런 워딩이 좀 뭔가 이렇게 좀 접점 있지 않았을까라고 추측을 하는 거지 성공 비결이 어떻게 됐나 혹은 어떻게 그렇게 생각했냐 그걸 말하는 사람은 저는 다 맞춰놓은 게임에 대해서 그냥 잘난 척하는 것밖에 안 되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
네. 네. 그 책에서 보면 이제 육회 비빔밥이 인기 메뉴 중에 하나다라고 하셨는데 요새 식당들 보면 진짜 육회 비빔밥 하는 데가 좀 많아진 것 같더라고요.
네. <laughs> 그런가요? 네.
그 이유가 있는 거예요?
식당이 매출이 나오고 손님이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는 본질 자체의 메뉴도 물론 훌륭해야 되지만 그걸 서브할 수 있는 사이드 메뉴가 어떻게 보면은 나를 꾸며주는, 식당을 꾸며주는 도구가 되잖아요.
지금의 육회는 굉장히 그 고객들을 이렇게 모객할 수 있는 장치가 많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오.
특히 청기와타운에서는 저희 육회도 올라가지만 위에 또 트러플도 이렇게 올라가고 아보카도하고 배도 들어가고.
그런다더라고요.
근데 사실 트러플이라는 그런 상품이 대중 상품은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네요. 육회 비빔밥에 트러플을 뿌리는 건 특이하네요.
오일도 들어가지만 실제로 생 트러플도 갈아서 올리거든요.
어, 어.
그게 되게 비싸요. 근데 대중음식점에서 쉽게 만나볼 수 없는, 어떻게 보면 파인 다이닝에 가야만 볼 수 있는 그런 식재료를 한번 겪어본다라는 것도 그래도 재밌는 경험이 아닌가라는 생각으로 이거를 시행을 했고, 그것을 벤치마킹을 해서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트러플의 대중화에 기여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은 나름 가지고 있어요, 저는.
음. 음. 음.
네.
그쵸. 트러플도 한창 유행했었죠. 네.
네.
그 와인을 되게 주력으로 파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제 콜키지 프리 하시고 그렇게 전략을 세우신 이유가 있으세요?
전략 앞에 한 단어를 붙였으면 좋겠어요.
음.
생존 전략.
아.
예, 제가 뭐 이렇게 똑똑해서 우리 이렇게 하면 잘 되지 않을까?
<laughs>
이게 아니라 살아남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선택했던 것들이 있잖아요.
음. 어, 어.
그것 중 하나도 콜키지인데, 내가 만약에 손님을 한 명만 받는다면 누구를 받아야 될까? 그리고 나는 어떤 방식으로 그 사람을 오게 해야 될까 고민을 많이 한 거지.
음.
그래서 와인을 먹는 사람을 고객으로 설정을 하기 시작했고, 그들한테 어떻게 좀 편해? 콜키지 안 받으면 편해? 뭐 그렇게 해줄게.
음.
와인잔이 딴 데도 콜키지 안 받으니까 와인잔이 좀 안 좋은 거 좀 주잖아요.
네.
그래? 그럼 우리는 좀 좋은 걸 줘볼까? 뭐 그렇게 하기도 하는 거고.
음.
다 생존하기 위해서, 예, 저의 지지 세력을 이렇게 만드는 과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콜키지 프리는 요새 좀 많아졌는데 와인잔을 좀 이렇게 특이하게 주는 데는 그건 좀 새롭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단계 더 <laughs> 생각을 좀 하셨던 것 같아요.
그렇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좀 누군가가 나한테 와서 나는 너 없어도 돼. 근데 너 나 없으면 안 되잖아. 이런 말을 너가 한다면 얼마나 내 마음속에 비서 꽂히겠어요.
음. 음.
그런데 콜키지 프리를 우리가 했어. 근데 다 따라해. 근데 그래도 이건 못할걸? 뭐 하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네네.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와인잔을 그렇게 만들어 볼 생각은 사실 못 하잖아요.
음.
그래서 사실 좋은 와인잔이라기보다 좋아 보이는 와인잔을 만들어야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죠.
음. 아. 그 책에 보면 이제 장사 선배로서 매장을 양도양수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상권 분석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도 이제 써주셨는데, 아이템도 경쟁자도 이기는 목 좋은 자리, 좀 힙한 상권보다는 좀 대로변 이런 전통의 좋은 입지 이런 데가 아무래도 오래 갈 수 있다 이렇게 써주셨어요.
네. 네. 네.
이런 게 이제 망해도 본전은 찾는 상권이다. 이러면은 장단점이 있을 거잖아요. 그만큼 좀 창업 비용도 비싸지고 초보 창업자들한테는 약간 risky한 거 아닌가 싶은데, 그래도 조금 비용을 더 내고 하는 게 망해도 본전을 찾는다고 보시는 거예요?
오히려 대로변이 창업비가 더 싸요.
네.
오히려. 왜냐면은 임대료가 비싸다라는 거는 사실은 권리금이 많이 형성이 되지 않았다는 말이거든요.
네.
임대료 비싸다는 거는.
대로변이면 임대료는 비싸도 권리금은 더 낮을 수 있다 오히려?
권리금이 오히려 비어있는 가게가 많죠. 우리가 거기서 임대료를 버틸 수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하지. 장사를 이렇게 몇 년 해보고 이렇게 많이 해보니까 이제 집에서 그래요. 돈 벌어서 뭐 했어? 그래요. 그럴만 해요. 인테리어를 막 해.
음.
그리고 한 3, 4년 하면 손님이 좀 떨어져요.
그러면은 인테리어 다시 또 해. <laughs> 그럼 또 손님 떨어져. 반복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의 적은 어떻게 보면은 <laughs> 감가상각비예요. 아, 장사를 오래 해야 되는구나. 근데 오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혹은 누가 오래 했지? 공부를 좀 해봤어요. 매장 하나면 좋은 상권에 임대료 좀 저렴한 데에서 오랫동안 장사를 할 수 있지만 브랜드 사업을 한다라는 거는 이제 3, 40개, 50개 이렇게 늘어나야 되는 건데 임대료 싼 데로만 간다고 하면 브랜드가 이제 3, 4년이 넘어가고 4, 5년 차가 되면 브랜드가 성숙기가 되잖아요.
네.
그때 어떻게 이 사람들이 찾아오게 해요? 임대료가 싸다는 거는 결국에는 찾아가야 한다는 얘기잖아요. 어떻게 목이 좋은데 임대료가 싸겠어요? 근데 그 3, 4년 후부터 돈을 벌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3, 4년까지, 2, 3년, 3, 4년까지는 감가상각비 다 까고 빨리 까고 그때부터 빨리 돈을 벌어야지 그게 정말 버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오히려 세는 싼 데보다 나중에 브랜드 성숙기에 고객들이 찾아오기 편한 데에다가 입점을 시켜야겠다. 예전에 오래 생존하는 브랜드들 보면은 다 대로변에 있지 월세 싸고 이런 데 없거든요. 그런 생각에서 이렇게 생각을 한 거고, 이것도 하나의 저의 그냥 하나의 가설이에요. 예.
요새 3년 노포다 이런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laughs> 네, 그럴 수 있죠.
<laughs> 3년만 버텨도 노포다 할 정도로 3년을 못 버틴다는 건데, 그러면 대부분 감가상각도 이제 다 없어지기 전에 망한다는 거잖아요.
예, 예. 네. 그렇죠.
네.
접는 거죠, 뭐.
네.
예.
감가상각 이제 다 하고도 계속 재방문이 되려면 좀 목 좋은 곳에 있어야 된다. 좀 처음 생겨가지고 오픈바이 때야 조금 찾아오지, 안 좋은 데 있으면은 계속 찾아오겠냐.
뭐 이렇게 일반화를 시키는 건 좀 힘들 것 같고요. 저희 직영점이 많잖아요. 저희 직영점은 평당 임대료 20만 원에서 25만 원 사이 들어가요. 평당. 통상적 브랜드가 10만 원에서 15만 원 정도 들어가거든요.
네.
20에서 25를 낸다라는 거는 그래도 이 힘이 되게 있는 거예요.
네.
뭐 점주한테 너 임대료 비싼 데 가. 그리고 우리가 브랜드 사이잖아. 이러면 제가 그렇게 좋은 사람은 아닌 거죠. 근데 저희 직영점 자체가 브랜드의 직영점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입점을 내가 돈만 벌려고 한다면은 큰 상권에 임대료가 싼 데 들어가야 되겠죠. 근데 그래 노출도 잘 되고 왔다 갔다 하면서 브랜드를 알릴 수 있는 그런 로케이션에 꽂아주는 게 본사 그리고 직영점 역할이 아닐까 생각을 해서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요새 이제 온라인 마케팅이 점점 어려워진다 하면서 그냥 차라리 온라인 마케팅할 돈으로 월세를 더 내서 목 좋은 데 들어가는 게 더 노출이 잘 된다 이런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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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굳이 집에서 먼 곳에 가게를 열 필요가 없다고 하셨어요.
네, <laughs> 네,
밑줄 쳐놨습니다. <laughs> 집 반경 5km 원을 그려서 이 안에서 가장 큰 상권 세 곳에 동그라미를 그려라.
네,
그 세 곳 가운데 우리 아이템과 잘 어울린다고 생각되는 지역에 동그라미를 하나 더 그리고 그 옆에 그렇게 생각한 이유를 상세히 적는다.
네,
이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셨어요.
네, 네.
집 근처에서 창업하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집 근처나 혹은 내가 잘 아는 동네.
네.
이게 뭐 어디서 나오는 얘기는 아니고 제 경험담이에요. 제 경험담이고 제가 처음에 창업을 할 때 다 돈 없잖아요. 다 돈 없고 이제 있는 돈 없는 끌어서 이제 창업을 하는데 부동산 들어가잖아요. 가면은 뭐 가게 자리 알아보러 왔다. 그러면 뭐 좋은 자리 있냐? 좋은 자리가 많죠. 없는 건 돈이 없는 거잖아요. 좋은 자리에 물건 받아요. 그럼 뭐 권리금 뭐 2, 3억, 3, 4억 할 거 아니에요. 좋은 자리면. 근데 못 들어가잖아요. 싸고 좋은 자리 찾잖아요. 근데 싸고 좋은 자리가 나오기도 해요. 나오기도 하는데 내가 점포를 구하는 그 타임에 맞춰서 나오진 않잖아요. 싼 가격이라는 거는.
이제 네. 창업하고 나면 좋은 점포가 나와.
좋은 자리 나오긴 하겠지.
<laughs>
근데 어디 A라는 지역 가요. 좋은 자리 있나요? 있죠. 얼마인가요? 3억입니다. 아, 안 되겠네요. B로 가. 좋은 자리 있나요? 있죠. 얼마인가요? 3억입니다. 안 되겠네. A, B, C, D 돌아가면서 다 좋은 자리만 찾고 다녀요. 그러면은 6개월 금방 가요. 금방 가고 그때부터는 내가 창업을 하려는 그 의도 자체도 막 흐려져요. 근데 A 상권 주위에는 다 B 상권, C 상권 다 있거든요. 내 돈에 맞는 상권에 일단 가야겠죠. 내 돈에 맞는 자리에 들어가야지. 그 중에서 물론 제일 좋으면 좋겠지만 내가 창업의 시기를 가격에 결정하지 않고 내가 만약에 지금 결정을 한다라고 할 거면은 나온 상품군 중에서 골라야 되잖아요. 근데 존재하지 않는 이상적인 가게를 입으로 계속 말하면서 계속 좋은 자리만 찾고 다닌다? 그거 얻어 걸리는 것 자체가 운인 거지. 영등포 상권만 해도 영등포만 좋은 자리가 아니라 시장도 충분히 좋은 자리예요.
네.
영등포 시장역도 있고 영등포 구청역도 있고 당산역도 있고 문래역도 있고 얼마나 많아요. 근데 우리는 대표 상권으로만 가려고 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네. 차라리 그럴 바에는 5km 안, 5km도 얼마나 넓어요? 5km 엄청 넓어요. 5km면 메인 상권이 3개 이상 들어가요. 그리고 우리의 비용이라는 거는 무형의 비용도 비용이잖아요. 근데 30분 거리에 있는 식당과 1시간 거리에 있는 식당, 그 30분이 한 달이 쌓이고 1년이 쌓이면 그것 또한 엄청난 비용이거든요. 제가 먼 거리에 식당을 해봤어요. 관리 안 돼요.
출퇴근하느라 힘들어서?
그럼요. 부모 자식도 눈에 들어와야지 더 친해지는 거지.
네.
너무 멀리 있으면 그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하물며 가게라는 게 제가 고대 가게를 해봤었거든요. 영등포에서.
네.
가는 데만 1시간 20분 걸려요. 확실히 횟수가 줄어요.
네.
안 가게 돼요. 전화로만 잘하고 있지? 별일 없지? 나의 희망사항만 물어보는 거예요. 당연히 그쪽에서 별일 없다고 하지. 별일 있습니다 하는 사람 누가 있겠어요.
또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진다. 근데 저는 이제 고수분들을 진짜 막 수백 명을 인터뷰를 해봤는데 이게 공통적으로 얘기하시는 게 있고 또 좀 이렇게 상충되는 게 있어요. 입지는 요것도 좀 상충되는 부분인데 제발 집 근처에서 창업하지 마라 하시는 분이 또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상권을 넓히면 그만큼 좋은 매물을 찾을 가능성이 높아진다.
네.
네, 이 모수를 줄이지 마라 하는 건데, 근데 또 대표님처럼 얘기하시는 고수도 있어요.
네. 네.
대표적으로 판교에서만 매장 한 15개 하는 친구가 있는데 집도 판교고, 그래서 판교 상권은 자기가 제일 잘한다.
네. 네.
그래서 정말 하는 족족 매출이 예상대로 나오더라고요.
그런 경험은 저도 있긴 해요.
네.
어떤 경험이냐면은 브랜드 초기에 우리가 봤을 때 매출이 터지는 상권, 핵심 상권이라는 거는 보이잖아요.
네.
근데 청기와타운과 이 자리가 딱 잘 맞을 것 같은데 자리도 좋은 게 있는데 갑자기 뭐 이렇게 안 좋은 동네 상권, 구매력이 약한 상권이 본인이 있다고 해서 그쪽으로 창업을 하신 경우가 있어요. 창업비는 여기나 여기나 별 차이가 안 나는데 매출은 두세 배 차이가 나는 걸 보면서 그게 일리가 있다고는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거리만 5km면요. 다양한 구매력을 가진 상권이 다 있어요. 네, 5km면. 예.
5km면 충분히 넓은 상권이다.
충분히 있어요. 영등포만 봐도 여의도 상권이 있죠. 당산도 있죠. 엄청 좋은 상권이 많아요. 마포도 있죠. 예, 충분히 그 안에서 찾아도 다 못 찾아요.
그 안에서 꼼꼼히 찾는 게 중요하겠네요.
예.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었던 게 상권과 점포를 정하는 나의 노하우로 10가지 써주셨는데 그 중에 결정의 기한을 둬야 된다.
네.
그렇지 않으면 생각만 많아진다. 점포를 이제 여러 개를 보면서 그 중에 이제 좀 비교하고 또 망설여지고 할 거잖아요. 어느 정도로 이제 기한을 두고서 결정을 하세요, 대표님은?
예를 들어서 오늘이 3월 1일이면 4월 1일까지 뭐 기한을 둔다.
네. 네.
뭐 5월 1일까지 이런 기한은 아니에요. 이런 기한은 아니고 내가 5km 반경에서 상권을 이렇게 한 두 개를 정했다. 두 개를 정했으면 여기서 가격에 맞는 매물을 이렇게 뽑을 거잖아요.
네.
근데 사실 매물이라는 게 이쁜 매물은 없어요. 다 상처난 매물이에요. 가격이 좀 싸다고 하면은 입구가 좀 잘 안 보이고 멀쩡한데 이런 사람이 안 지나가네? 뭐 이런 것도 있고. 근데 만약에 거기에 사람이 많아봐. 손님 많아봐. 그럼 또 다른 이들은 와서 저런 가게 구해주세요. 또 이래요. 또 나온 매물 중에서 결정의 기한을 두라는 게 여기서 결정을 해. 나하고 맞는 가격에 적합한 가게를 뽑아놨으면 여기서 좀 더 이렇게 덜 이쁘더라도 여기서 결정을 해야지, 전면이 좀 더 넓은 가게 혹은 옆 가게에 사람이 많은 가게 이런 것들은 가격이 비싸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결정을 하고 여기에 손님을 채우면 분명히 그 가게는 이쁜 가게가 돼요. 예. 제가 진짜 그런 경우 많아요. 가게가 비어 있어요. 그 손님 없어. 그리고 임대에 붙여져 있어요. 우리가 분석해서 여기 들어갔어요. 장사가 잘 돼. 그리고 어떤 분들 오셔가지고 아, 우리도 이런 가게 찾아주세요. 알았어요. 찾아줘요. 근데 뭐 손님 없잖아요. 들어가라고 하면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 그리고 그래요? 그럼 들어가는 사람 있잖아요. 장사 잘 돼. 그럼 또 이런 거 찾아달라 그래. 제가 직영점을 9개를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에요. 좋은 자리를 다 구해놨는데 이걸 안 하는 거예요, 자꾸. 9개의 평균 권리금이 아니라 총 권리금 얼마 내는 줄 아세요? 1억 4,300을 냈어요. 9개의 총 권리금. 거의 안 낸 거죠, 거의. 매장 하나가 1억이야.
그러니까 되게 가성비 좋은 입지를 고르신 거예요.
예.
좀 저평가돼 있는.
예. 거의 그냥 에어컨 값 주고 들어간 거예요. 점주들한테 혹은 누군가한테 이거 들어가. 다 안 들어가. 그만큼 뭔가 창업이 불안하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아주 명확한 요소가 있어야지 구매를 하게 되는, 결정을 하게 되는 거는 이해하지만, 그럼 결국 그거는 나의 실력을 생각을 해야지. 내 운영 실력, 내가 가지고 있는 자신감 그쪽으로 봐야지, 너무 점포에 너무 좋은 자리에 보면 당연히 그거는 비싸진다.
그러니까 너무 좋은 것만 기다리다가는 또 한도 끝도 없으니까 조금 상처난 것도 그중에 또 이제 진주를 잘 발견해야겠죠.
네.
다브랜드는 실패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얘기 하셨어요.
네.
똘똘한 한 브랜드를 하는 게 낫다.
낫다 덜 낫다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런데 분명 다브랜드 전략을 가면 접게 돼 있어요. 분명 접어요. 예.
뭐 몇 개는 접겠지만 그래도 몇 개는 또 더 잘 되는 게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럴 수도 있죠.
네.
근데 5개가 넘어가면 물귀신이 생기기 시작하죠.
아, 그렇죠.
결국엔 접는 것 같아요. 누구는 하고 있던데, 누구는 잘하는데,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영원하지 않아요, 절대. 예, 영원할 수 없고 역사적으로도 다브랜드를 오래 성공적으로 가져간 사람 별로 없어요.
거의 없어요. 예.
예.
제가 얼마 전에 백캠 사태 <laughs> 때문에 더본코리아 SWOT 분석을 했는데 더본코리아가 전형적인 다브랜드 전략이잖아요.
네.
브랜드를 거의 한 50개 이상 했는데 그중에 진짜 성공적으로 하는 게가 지금 뭐 한 5개도 안 되죠.
아주 간단하게 우리가 장사를 오래 해야 돈을 벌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오래 하는 과정에서 필수적으로 나타나는 게 가격 상승이잖아요. 가격을 안 올릴 수가 없잖아요.
네.
가격을 올리면 고객 수가 떨어진 게 지금까지 우리의 데이터였단 말이죠. 그럼 어떻게 하면 고객 수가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계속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하나의 고민을 하기에도 너무나 벅찬 일인데 10개의 고민을 같이 한다? 하나의 점의 순간으로는 될 수 있어요. 근데 10개의 어떤 고객군이 다 다를 수도 있고 타겟이 다를 수도 있고 그들이 원하는 취향, 그들이 사는 뭐 방식 다 다를 수 있는데 그것을 다 각자 브랜딩을 한다? 이거는 거의 저는 힘들다고 봐요. 예. 브랜드가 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우여곡절이 있고 진짜 살을 이렇게 긁어서 내 살로 이 집을 짓는 것처럼 그만큼 고통이 있어야지 브랜드가 하나 생기는 거고, 그런 브랜드도 어떤 위기나 이렇게 하면 망하기도 해요. 근데 그거를 또 끌고 가려면 얼마나 많은 노동력이 필요하겠어요. 그래서 이번에 청기와타운 제 브랜드 만들면서 느낀 게 괜히 일어나는 거 없다. 우리 창톡님도 지금 구독자 이렇게 많지만 괜히 이게 생겨요? 괜히 생기지 않는단 말이지. 이거 진짜 그럼 유튜브 송출한다고 나오나 대본 누가 준다고 나오나 그렇지 않거든요. 내 피와 살이 들어가야 나오는 거잖아요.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네, 절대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 하나의 어떤 순간 짧은 데이터로 그거를 평가하는 거는 저는 100% 다브랜드는 힘들다 생각을 합니다.
또 책에서 강조하신 게 장사 체력이 중요하다.
네. 네.
네, 체력을 엄청 강조하시더라고요. 물론 중요하죠.
네.
근데 특히 강조를 하신 것 같아서 네, 왜 중요한 거예요?
네. 네. 달리기를 잘하려면 체력을 훈련을 많이 해야겠죠.
네.
장사를 잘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론적 것들이 많잖아요. 뭐 마케팅을 잘한다, 뭐도 잘한다. 근데 결국에 여기는 사람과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 곳이고, 사람 뭐 지금 뭐 다른 것들로 많이 대체된다고 하지만 사람이 없이는 안 되는 일이거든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생각 발생하는 일들이 너무 많아요. 예.
뭐 손님들이 컴플레인이 그럴 수도 있을 것이고 또 직원과의 마찰이 그럴 수도 있을 것이고 외식업이라는 게 정말 불특정 다수가 모이는 거잖아요. 발생하는 문제들이 너무 많은데 그런 준비 과정 없이 맞닥뜨리면 이 가게가 너무 힘들어지는 거죠. 가게에 뭐 물이 새는 걸 본 적이 있어. 영업하고 있는데 갑자기 닥트가 고장났어. 혹은 뭐 화장실이 막혔어. 그러면 어떤 사람은 경험이 없는 사람은 야 오늘 문 닫아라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경험 많은 사람들은 탁탁탁탁탁 해결하는 과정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경험이 결국에는 장사 체력이다. 예, 이런 얘기를.
그쵸. 대표님이 사업하시면서 제일 힘들었던 순간도 있으셨을 거 아니에요?
네.
언제가 제일 힘드셨고 어떻게 극복하셨어요?
사실 제가 이런 질문을 받으면 별로 없다 그래요. 예, 예, 별로 없다 그래요.
<laughs>
그 이유가 뭐냐면 사장이잖아요. 사장이고. 근데 뭐 지금 하는 거 정신적인 고통 이런 것들이야 뭐 등산 몇 번 하고 이렇게 하면 극복이 되죠. 근데 직원일 때 너무 힘들잖아요. 직원으로 일한다는 게. 예, 체력적으로도 힘들지만 그때는 또 12시간씩 일했어요. 예, 그 체력도 힘들지만 또 주위의 시선, 식당에서 아르바이트나 하고 있네 아직까지 뭐 이런 시선, 또 뭐 명절이면 뭐 잘 쉬지도 못하지만 아들 잘 또 쉬면 또 친척들은 또 뭐 하냐고 물어보면 식당에서 일한다고 하면 뭐 직장 구하라고 하고 기술 배우라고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시기가 좀 힘들었지. 예, 창업을 하고 나서는 그래서 제가 그 준비 기간이 정말 중요하다. 예, 정말 중요하고 너무 아름다운 시기다 이게. 식당에서 일한다는 걸 응원해줄 사람이 세상에 몇이나 되겠어요. 뭐 내 자식이어도. 근데 그거를 본인이 뭐 창업을 한다 혹은 성장을 한다, 성업을 한다라는 그런 목표 아래 그걸 하고 있는 그 시기가 얼마나 숭고해. 그걸 버티는 것도 너무 힘들지만 그거를 좀 이렇게 몇 년 동안 뭐 잘 뭐 해서 그런지 예, 오히려 내 창업을 하니까 오히려 편했어요. 그럼 내가 뭐 점장 역할을 하고 매니저 역할을 할 때는 내가 뭘 하고 싶어도 누구를 설득시켜야 되잖아요. 오너를 설득시켜야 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뭔가 어떤 데이터를 준비해야 되는 거. 오히려 그것들이 더 힘들지 내 생각대로 이렇게 하는 게 더 좀 저는 좀 그래도 좀 편하더라고요. 오랫동안 배워서 그런지 몰라도. 네.
대표님이 서문에 그런 얘기를 쓰셨더라고요. 대기업보다 외식업이 좋은 게 빨리 승진하는 거다.
<laughs>
<laughs> 대표님 되게 좀 자기 주도적으로 하시고 싶었나 봐요.
뭐
팀장이 돼서 이렇게 막 팀원들을 리드하고 이런 게 진짜 대기업 가면 한 15년, 20년 해야지 되는 건데.
네. 네. 뭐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네.
누가 리더감이냐, 네. 누가 리더가 되냐. 저 매장에서 내가 필요가 없으면 저는 그냥 상만 치워요. 상만 치우고 그냥 카운터에서 뭐 계산을 받거나 상 치우고 설거지가 제일 속 편해요. 생각 안 해도 되잖아요.
그쵸.
그게 제일 편한데 만약에 위기가 터졌어. 그럼 직원들이 이렇게 해결해 주면 좋은데 딱 봐도 내가 해결하지 않으면 이거 해결 안 될 것 같아. 그럼 내가 나서게 되는 거잖아요.
네.
나서야 되는 거잖아. 식당에서 일을 하는데 이게 너무 힘들어요. 식당 일이 뭐가 힘드냐? 너무 일을 빨리 배워. 너무 빨리 배워. 같은 일을 계속하죠. 똑같은 말 하죠. 그러니까 369 병이라 그래요. 원래 369. 3개월, 6개월, 9개월마다 퇴사 욕구가 막 생겨요. 다 일이 너무 다 적응이 됐으니까 우리가 그렇다고 무슨 미슐랭 파인 다이닝 그 레스토랑 수련하는 거 아니잖아요.
네. 그죠. 아니 보통 기업에서는 3년, 6년, 9년마다 퇴사 욕구가 나온다 하는데 또는 이직 욕구가 3개월이네요.
아, 그래요? <laughs> 식당은 뭐, 예.
예.
근데 그런 힘든 과정에서 내가 나의 어떤 내 인생의 항로를 제대로 잡으려면 주도적이지 않으면은 이걸 못 버티겠더라고요.
음.
예. 그냥 똑같이 이렇게 해서는 아, 이거는 나도 369 병에 걸릴 것 같은데 나도 지금 빨리 그만두고 실제로 그만두고 싶잖아요.
음.
버티면서 아, 이거를 위기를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내가 주도적으로 불 속으로 들어가야 돼.
음.
예. 그래서 제가 어떻게 보면 뭐 팀장이 돼, 어느 순간 팀장 돼 있고 어느 순간 뭐 가게 뭐 한두 개 운영하는 사장이 돼 있고 뭐 그렇게 됐던 것 같아요.
음. 약간 외식업에 대해서 요즘도 그렇게 좀 인식이 안 좋나 모르겠어요. 진짜 2011년에 시작하실 때 부모님이 이제 좀 많이 실망하셨다 <laughs> 이런 얘기 하셨는데 뭐 직업에 사실 귀천이 어디 있어요.
네. 네.
이제 대표님은 이제 거기서 더 많은 장점들을 이제 발견하셨고 주도적으로 하셔서 이제 오히려 더 성공을 하신 거잖아요. 저도 이제 이쪽 분들 많이 만나면 되게 애정을 갖고 계신 분들도 많고, 물론 이제 여기서 좋은 경험들 성공하셨으니까. 그리고 어떤 분은 외식업, 프랜차이즈 이런 게 마지막 남은 신분 상승 사다리다 라고 하실 정도로 이제 무일푼에서 성공할 수 있는, 물론 창업 비용은 <laughs> 있어야겠지만 되게 빨리 또 그렇게 조건이 까다롭지 않은 시작하기에 그런 시장이다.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자기가 열심히만 하면 아직도 성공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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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죠.
네, 그런 애정이 대표님도 많이 느껴졌어요.
네. 장사가 뭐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장사가 잘 되면 너무 쉬워 보여 다. 근데 그러던 와중에 가게를 하나 더 차렸는데 안 돼. 그때부터 너무 힘들어 보여요, 장사가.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냐에 따라서 이 색깔은 완전히 달라 보이거든요. 사다리가 될 수도 있지만 사다리에서 떨어질 수도 있는 것이고. 그래서 정말 후회 없는 창업을 해라. 예. 정말 준비 열심히 하고 내가 이렇게 진짜 소위 이제 고생을 했는데 내가 이걸 도전해볼 만하다. 이때가 되면은 해라. 그리고 지금 뭐 외식업이 뭐 인식이 좋아졌다고는 하지만 그건 솔직히 얘기해서 남의 자식 이야기니까 그런 얘기 얘기하는 거지. 정말 내 자식이 회사 멀쩡히 다니다가 하루아침에 퇴사하고 식당에서 홀서빙하고 음식 잔반 만지고 하는 모습을 본다고 해봐. 누가 박수 쳐주겠어요? 박수 쳐주는 그 부모는 정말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지금도 사실은 마찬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열심히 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 거고. 예.
그래서 그런 인식을 좀 개선하기 위해서 대표님 같은 분들이 많이 나와야 됩니다. <laughs> 외식업도 이제는 기업화되고 성장할 수 있다라는 거를 또 거기서 일하는 분들도 대표님이 또 잘해주시잖아요. 인재를 육성하는 산실이 될 수 있다라는 거를 지금 보여주고 계시니까.
사실 뭐 제가 잘해준다기보다 회사가 잘해주는 거죠. 근데 저의 역할은 회사가 직원들한테 한 약속들을 오랫동안 말을 바꾸지 않고 지킬 수 있게 그거를 좀 잘 생존시키는 게 저희 역할이고, 내가 다 준다고 생각을 하면 이게 또 서운함을 내가 느껴요. 그러면 제가 멘탈이 흔들리니까 오히려 딱 그걸 차단을 하는 경향이 있어요. 저는 회사를 잘 성장시키고 저 또한 뭐 한 명의 직원인 거니까 또 안정적으로 또 했던 약속들을 지킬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데 노력을 해야겠죠.
저는 요새 외식업이 질적으로 발전하고 있다라고 느껴요.
네.
왜냐면 이런 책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네.
<laughs>
일하는사장의생각 이 책도 <laughs> 정말 귀한 책입니다.
네.
대표님이 14년 가까이 이렇게 현장에서 경험하신 내용, 노하우들이 이제 집약돼 있으니까 한 번씩 꼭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후배 창업자들을 위해서 끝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참 장사를 하다 보니까 책을 썼네요. 개인의 어떤 개성이 점점 강해지는 시대잖아요. 그리고 그 개성으로 발현된 참 개성 있는 식당들이 참 많이 보여요. 그런 식당들이 너무 트렌드에 휩쓸리지 말고 자기의 개성을 스스로가 좀 인정을 해주고 존중을 해주면서 이렇게 아름답게 갖고 나가면은 꼭 그것들이 이제 어느 순간엔 트래픽이 생기고 브랜드가 되고 누군가한테 젖어드는 그런 롱런한 브랜드가 되지 않을까. 예. 자기의 생각이 있으면 그걸 좀 밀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자영업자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바쁘신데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네.
청기와타운 제가 또 저녁에 가서 한번 와인하고 같이 한번 콜키지 프리로 마셔보겠습니다.
아, 예. 제가 한번 고기 구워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